축복에서 축복으로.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. 히브리서 6장 14절 말씀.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을 나눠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축복을 주십니다. 우리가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것을 우리보다 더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줄 것인지 보시고자 우리의 마음을 살피십니다. 우리가 이 죄인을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교제하는 자들에게도 그와 같은 동정을 나타낼 것인지를 보십니다. 우리가 하늘 아버지의 자비하신 것 같이 자비하게 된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었다는 증거가 됩니다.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구원의 축복을 주셨습니다. 우리도 나눠주기를 원하십니다.